If I turned you into a song, tell me, would you love me?
기존 프라이머들이랑 다르게 더 쉽고 간편해서 아랫부분을 채워주는 식으로 광대 부분을 위주로 해서 한번 올려줄게요.
Tell me, would you love Oh, 'cause I can see it, it's crystal clear, it's written all within your eyes.
이거를 안쪽에만 이렇게.
Oh, and I can feel it, the spark is here, this love would ignite us to life.
안녕하세요 여러분, 뀨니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렇게 보라보라한 퍼플 메이크업으로 찾아왔어요. 섀도우부터 볼터치 그리고 입술까지 모두 보랏빛이 뿜뿜한 그런 메이크업을 해봤으니까 특히 쿨톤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처음 사용할 제품은 자트인사이트의 프라이머예요. 이렇게 세럼 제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기존 프라이머들이랑 다르게 이렇게 세럼 제형으로 되어 있어서 엄청 가벼워요. 저는 원래 프라이머를 잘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피부가 엄청 예민해서 프라이머로 모공을 막으면은 트러블이 되게 잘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세럼 제형으로 되어 있어서 모공을 그렇게 크게 안 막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가 트러블이 안 올라와서 요즘 되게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프라이머를 바르기 전까지만 해도 그 전에 바른 기초 제품들의 유분이나 수분이 얼굴에 둥둥 떠 있었는데 이 프라이머를 바르고 나니까 확실하게 이렇게 뽀송해진 게 보이시죠, 눈에? 다음은 스킨앤랩의 선스크린을 사용해줄게요. 이것도 이렇게 엄청 묽은 제형이에요. 이 선크림은 막 발랐을 때 유분감이나 수분감이 엄청 많지 않고 요즘 같은 습하고 마스크를 매일매일 써야 하는 그런 때 사용하기 좋은 그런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어요. 원래 이 선크림 자체도 유분감이 많다거나 끈적거리는 그런 마무리감보다는 이렇게 뽀송한 편이에요. 그리고 백탁 현상도 딱히 없기 때문에 백탁 현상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특히 더 잘 쓰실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이렇게 선크림은 목까지 꼼꼼하게 발라주는 편이에요. 다음은 에뛰드하우스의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이거는 이제 진짜 제 영상에서 너무 많이 나왔죠? 이렇게 얼굴에 손가락으로 대충 펴발라준 다음에 이 헤라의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발라줄게요. 이거는 제가 헤라 파운데이션 브러쉬랑 기획 세트 리뷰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던 제품이라 위에 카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브러쉬가 진짜 너무 좋거든요. 헤라 파운데이션이랑도 잘 맞기는 한데 그냥 두루두루 어떤 제품을 쓰든 거의 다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브러쉬가 진짜 좋아요. 저는 원래 브러쉬보다는 퍼프 사용하는 게 더 쉽고 간편해서 퍼프를 주로 사용하는데 요즘은 아무래도 메이크업 지속력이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브러쉬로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확실히 밀착력이 더 높아져서 더 오래 남아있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다음은 나스의 컨실러를 사용해줄게요. 이것도 이제 제 영상에서 진짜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뭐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메이크업 영상이 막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영상 개수에 비해 확실히 많이 나온 편인 것 같은? 커버가 필요한 부분이나 밝혀줄 부분에 올려주고 똑같이 브러쉬로 한번 펴발라줄게요. 살짝 경계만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외곽 부분만 블렌딩 해주듯이 톡톡 눌러주면서 발라주시면 좋아요. 다음은 메이크업 포에버의 파우더를 사용할게요. 이거는 이제 진짜 다 써서 새로 하나 사야 되는데 아무래도 뭔가 좀 새로운 제품을 써보고 싶더라고요. 혹시 파우더 괜찮은 거 있으시면은 추천해주시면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자트인사이트의 픽서예요. 이거는 저번에도 한번 사용했던 제품인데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얼굴에 뿌려주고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돼요. 확실히 이거를 사용하니까 지속력이 정말 좋아서 꾸준히 요즘 쓰고 있는 제품인데 프라이머랑 사용하니까 확실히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미샤의 코튼 컨투어를 사용해줄게요. 저는 쉐딩하는 법은 항상 거의 똑같은 것 같아서 일단 코 라인을 잡아주고 여기 앞부분은 이렇게 살짝 V자로 꺾은 다음에 저는 코가 긴 편이라 여기를 이렇게 짧아 보이게 쉐딩을 넣어주거든요. 끝부분에 일자로. 그리고 남은 양으로 여기 가운데 삼분의 이 지점도 한번 끊어줘요. 그러면 코가 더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턱 포인트 쉐딩. 저는 턱을 포인트 쉐딩을 먼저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전체적인 쉐딩을 넣어주고 나서 할 때도 있는데 포인트 쉐딩이라서 원래 위에 올라가는 게 맞겠지만 뭔가 아래에 한번 해주고 나면 좀 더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가끔 먼저 아래에다가 깔아주고 전체 쉐딩을 넣어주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마랑 광대 라인도 꼼꼼히 해줄게요. 다음은 롬앤의 섀도우 팔레트 말린 라벤더예요. 섀도우를 시작하기 전에 브로우를 먼저 그려줄 건데 원래 애쉬빛이 살짝 도는 쿨 톤 컬러로 눈썹을 그려주고 싶었는데 잃어버렸나 봐요. 그래서 지금 말린 라벤더 섀도우 팔레트에서 가장 진한 색상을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이거는 브라운이 맞기는 한데 살짝 포도? 적포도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그런 느낌의 컬러거든요. 섀도우로 눈썹을 그려주실 때는 힘이 없는 브러쉬보다는 이렇게 살짝 짧고 땅땅하게 힘이 있는 그런 브러쉬를 사용해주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스크류 브러쉬로 살짝 자연스럽게 한번 풀어줄게요. 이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올려주고 애교살 부분에도 올려줄게요.
엄청 뽀얀 연보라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쌍꺼풀 라인 살짝 바깥쪽까지 발라줄 거예요. 그리고 눈동자 가운데까지만 오도록 삼각존부터 이어서 채워서 발라줄게요. 다음은 키스미 아이라이너를 사용할게요. 오늘은 눈꼬리부터 그려줄 건데 눈꼬리를 살짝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위에 라인을 먼저 그린 다음에 아랫부분을 채워주는 식으로 이렇게 그럼 바짝 올라간 눈꼬리가 됐죠? 그리고 앞부분은 평소랑 똑같이 눈매 라인을 따라서 얇게 그려줄게요. 점막도 꼼꼼하게 채워주고, 그리고 아까 브로우로 그린 이 제일 진한 컬러로 아이라인을 살짝 블렌딩 해줄게요. 그리고 아랫부분도 눈동자 닿는 부분까지 살짝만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 펄을 애교살에 올려줄게요. 펄이 엄청 은은하고 진짜로 쿨한 라벤더 느낌이에요. 약간 가지각색으로 빛나는 오팔 펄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다음은 페리페라의 글리터를 사용할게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서 제가 요즘 친구들한테 강력 추천하고 있는 글리터인데 컬러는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컬러가 쿨톤 분들이 쓰기에 가장 좋은 컬러라고 생각을 해요. 완전 연한 분홍색? 거의 흰색에 가까운 분홍색 베이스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큰 글리터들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정말 포인트 주기 좋은 그런 글리터예요. 그리고 뷰러로 속눈썹을 꼼꼼하게 올려줄게요. 다음은 매일 사용하는 페리페라의 마스카라예요. 저는 속눈썹을 강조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이 마스카라를 되게 잘 사용하는데 속눈썹이 진짜 엄청 길어져요. 막 두껍게 뭉치는 그런 볼륨 컬링보다는 자연스럽게 길이만 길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아래 속눈썹도 꼼꼼하게 칠해줄게요. 여러분, 뭔가 아무래도 날씨가 진짜 너무 흐려서 해가 하나도 없어서 이 촬영 방향을 반대로 바꿨거든요. 그냥 방 조명으로 바꿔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마몽드의 플라워팝 블러셔 팬지 컬러예요. 되게 흰기가 많이 도는 연보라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많이 올리면 살짝 붉은기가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클리니크의 팬지팝이에요. 이거는 비교를 해보면 클리니크가 훨씬 더 채도가 높고 얘는 흰기가 많이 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팬지팝은 가운데 광대 부분을 위주로 해서 한번 올려줄게요. 다음은 세포라의 하이라이팅 파우더 사 호예요. 보시면 이렇게 진짜 완전 보랏빛이 도는 하이라이터예요. 이거는 보랏빛이 진짜 많이 돌아서 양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 아예 약간 완전 빔빔한 그런 화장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이시죠? 진짜 완전 광이 확실한 거? 이게 카메라에서도 이런데 실제로 보면 진짜 훨씬 더 완전 뿜뿜 하거든요, 광이? 광대에도 올려주고, 그리고 눈썹 뼈, 턱끝이랑 입술 산에도 올려줄게요. 다음은 나스의 댄스테리아라는 컬러예요. 이렇게 엄청 쨍한 푸시아 핑크 컬러예요. 이거를 베이스로 입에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준 다음에 메이크업 포에버의 아티스트 리퀴드 매트 이백칠 호예요. 이것도 다른 영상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이렇게 엄청 딥한 보라색이거든요. 이거를 안쪽에만 이렇게 발라줄게요. 짠! 그럼 이렇게 오늘의 보라보라한 퍼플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제 손톱이 주황색, 노란색이어서 너무 아쉬워요. 이것도 보라색이었으면 뭔가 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 오늘 영상이 특히 쿨톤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보라보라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으신 웜톤 분들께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꼭 부탁드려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gnite us to life.